광산구가 십팔 일 오후 한 시와 세 시 수완문화체육센터 공연장에서 기후위기 대응을 주제로 한 환경 놀이극 누르의 모험을 공연했습니다. 이번 공연은 광산구가 기후위기 대응 문화예술 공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지역 예술인 창작 지원을 통해 제작한 것입니다. 환경 놀이극 누르의 모험은 환경에 관한 문제의식과 환경보호를 위한 실천의 중요성을 놀이극 형식으로 재치있게 풀어낸 가족극입니다. 지난 십육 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민관협력기구 광산경제백신회의에 동참한 지역교회들이 소상공인을 돕겠다며 자발적으로 모은 성금을 기부했습니다. 광산구청 이 층 상황실에서 열린 전달식에서 송정중앙교회는 지역교회를 대표해 소상공인 지원 기부금을 광산경제백신회의 참여기관인 투게더광산 나눔문화재단에 전달했습니다. 십육 일 소촌 아트팩토리 일원에서 이천이십일 산단 프레비엔날레 소촌 빛을 탐하다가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일 산단 프레비엔날레는 융복합 매체 예술의 새로운 창작 가능성을 가늠해보고 이천이십이 년 산단 비엔날레의 성공적인 개최를 마련했습니다. 행사는 주제 전시, 기획전, 메타버스 체험, 포럼 등 부대 행사로 이어졌습니다. 시대와 교감하고 때로는 불화하며 인간과 자연을 사랑하는 일이 예술의 본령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산단 프레비엔날레 주제를 소촌 빛을 탐하다로 정했습니다. 산업단지에 있는 소촌 아트팩토리는 현재의 문명을 상징하고 빛은 미래를 상징합니다. 광산구 지역발전투자협약 시범사업인 실외 공기질 관제 신기술 개발 및 실증 최종 성과 보고회가 광산구청 칠 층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광산의 시민들은 실시간 정보로 미세먼지에 대응하고 지역 경제는 공기산업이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갖게 됐습니다. 대기업을 중심으로 한 수직 구조의 지역 경제를 다양한 기업이 협업하고 경쟁하는 수평 구조로 개편할 발판도 마련했습니다. 전폭적인 응원과 도움을 주신 광산구의회 이영훈 의장님과 박경신 위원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공기산업의 경쟁력이 지속되도록 인재를 양성하고 기술을 개발하는 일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삼 개년 사업으로 추진 중인 광산구 지역발전투자협약 시범사업의 신기술 개발 및 기업 지원 사업이 완료됨에 따라 최종 성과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광산구는 십오일 구청 이 층 회의실에서 제삼십 회 용아 박용철 전국 백일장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올해 대회는 지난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팔일까지 전국 초중고 학생과 일반인을 대상으로 운문과 산문 부문 글짓기 참가 공모를 받아 일 차 예선과 이 차 본선을 거쳐 총 스물여섯 명의 수상자를 선정했습니다. 이중운문 집과 집을 출품한 김지은 양이 대상 수상자로 선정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십사일 평동 군사격장 소음피해 보상지역 지정을 위한 소음 영향도 조사 주민설명회가 평동 행정복지센터 이 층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주민설명회는 소음 영향도 조사 용역사, 육군, 사격장 인근 주민 십여 명, 주민대표 네 명 등이 참석한 가운데 군 소음 영향도 조사 용역사 추진과정 및 향후 계획 보고, 지자체 주민 의견 청취, 질의답변 순으로 열렸습니다. 이십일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의 광산형 주민자치회 활동과 내년도 비전을 공유하는 장, 이천이십일 무엇을 했고 이천이십이 무엇을 할 것인가, 광산형 주민자치회 활동 공유회가 열립니다. 이번 공유회는 주민자치회 활동 공유, 내년도 지원 방향 안내 및 부대 행사로 주민자치위원회와 위원장 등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십일일에는 지난달 이십삼일에 열린 제이백육십구 회 광산구 의회 정례회가 삼 차 본회의를 열고 폐회합니다. 제이백육십구 회 광산구 의회 정례회는 올해 마지막 회기로 이번 정례회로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차 추경안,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 구정에 관한 질문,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안, 조례안 및 일반안 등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이십삼일까지 글과 수묵 사진으로 만나는 임을 위한 행진곡 윤상원을 주제로 윤상원 열사 일대기 그림 전국순회 전시회가 인천에서 열립니다. 광산구는 이를 통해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과 윤상원 열사를 기리고 전국적으로 알리고자 합니다. 광산저널TV 조아린입니다.